내 고집을 버리면 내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내 기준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면 분별이 사라지고 번뇌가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현실 그 자체가 괴로움이 되거나 두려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다만 착각을 일으켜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데도 삶이 괴롭고 힘들다면 전도몽상의 삶을 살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지혜의 눈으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본다면 모든 괴로움을 여일 수 있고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은 나로부터 나아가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짓고 내가 받는 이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분별해서 괴로움을 만들어 놓고 상대가 나한테 괴로움을 주었다고 착각합니다. 내 괴로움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지 바로 알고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당신을 미워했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참회의 길입니다. 나는 길가에 핀 풀 한 포기와 같습니다. 자신이 별게 아닌 줄 알면 상처받을 일이 없습니다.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인생이 괴롭고 그 때문에 결국 특별하지 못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어떠한 상황이 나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싫다 좋다는 내 생각이 나를 자유롭지 못하게 속박하고 있습니다. 좋다 싫다는 관념에 휩싸여 있는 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비록 현재의 삶이 힘들지라도 이 모습 이대로 좋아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의 병을 치료하려면 병의 원인을 알고 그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뿌리를 뽑는 방법은 이 병이 밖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우치는 순간 마음의 병은 단박에 낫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모든 괴로움에서 즉시 벗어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게 수행입니다. 이 사람하고 살까 말까? 이 사람이 이렇게만 바뀌면 살겠는데 바뀌지 않으니 못 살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성질 하나 바꾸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상대를 바꿀 수가 있겠어요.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내가 바뀌어 버리면 길 가는 사람 누구와 같이 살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지금 내가 괴로운 것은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나 아내를 위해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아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아내를 위해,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나의 행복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진정 옳은 길을 찾으세요. 그래야 인생에 후회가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가르침을 듣고 목표를 세운다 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과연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세운 목표를 성취하려는 노력을 얼마나 할까요? 인생이란 참으로 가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 때 후회 없는 인생, 순간순간도 즐겁고 지나간 인생도 즐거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고집을 버리면 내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내 기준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면 분별이 사라지고 번뇌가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현실 그 자체가 괴로움이 되거나 두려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다만 착각을 일으켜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데도 삶이 괴롭고 힘들다면 전도몽상의 삶을 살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지혜의 눈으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본다면 모든 괴로움을 여일 수 있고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은 나로부터 나아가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짓고 내가 받는 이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분별해서 괴로움을 만들어 놓고 상대가 나한테 괴로움을 주었다고 착각합니다. 내 괴로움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지 바로 알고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당신을 미워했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참회의 길입니다. 나는 길가에 핀 풀 한 포기와 같습니다. 자신이 별게 아닌 줄 알면 상처받을 일이 없습니다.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인생이 괴롭고 그 때문에 결국 특별하지 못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어떠한 상황이 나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싫다 좋다는 내 생각이 나를 자유롭지 못하게 속박하고 있습니다. 좋다 싫다는 관념에 휩싸여 있는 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비록 현재의 삶이 힘들지라도 이 모습 이대로 좋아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의 병을 치료하려면 병의 원인을 알고 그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뿌리를 뽑는 방법은 이 병이 밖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우치는 순간 마음의 병은 단박에 낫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모든 괴로움에서 즉시 벗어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게 수행입니다. 이 사람하고 살까 말까? 이 사람이 이렇게만 바뀌면 살겠는데 바뀌지 않으니 못 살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성질 하나 바꾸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상대를 바꿀 수가 있겠어요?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내가 바뀌어 버리면 길 가는 사람, 누구와 같이 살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지금 내가 괴로운 것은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나 아내를 위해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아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아내를 위해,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나의 행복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진정 옳은 길을 찾으세요. 그래야 인생에 후회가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가르침을 듣고 목표를 세운다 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과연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세운 목표를 성취하려는 노력을 얼마나 할까요? 인생이란 참으로 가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 때 후회 없는 인생, 순간순간도 즐겁고 지나간 인생도 즐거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고집을 버리면 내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내 기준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면 분별이 사라지고 번뇌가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현실 그 자체가 괴로움이 되거나 두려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다만 착각을 일으켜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데도 삶이 괴롭고 힘들다면 전도몽상의 삶을 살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지혜의 눈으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본다면 모든 괴로움을 여일 수 있고 존재로부터 진정 자유로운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은 나로부터 나아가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짓고 내가 받는 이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분별해서 괴로움을 만들어 놓고 상대가 나한테 괴로움을 주었다고 착각합니다. 내 괴로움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는지 바로 알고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당신을 미워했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참회의 길입니다. 나는 길가에 핀 풀 한 포기와 같습니다. 자신이 별게 아닌 줄 알면 상처받을 일이 없습니다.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인생이 괴롭고 그 때문에 결국 특별하지 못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어떠한 상황이 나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싫다 좋다는 내 생각이 나를 자유롭지 못하게 속박하고 있습니다. 좋다 싫다는 관념에 휩싸여 있는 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비록 현재의 삶이 힘들지라도 이 모습 이대로 좋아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의 병을 치료하려면 병의 원인을 알고 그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뿌리를 뽑는 방법은 이 병이 밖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우치는 순간 마음의 병은 단박에 낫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모든 괴로움에서 즉시 벗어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게 수행입니다. 이 사람하고 살까 말까? 이 사람이 이렇게만 바뀌면 살겠는데 바뀌지 않으니 못 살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성질 하나 바꾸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상대를 바꿀 수가 있겠어요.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내가 바뀌어 버리면 길 가는 사람 누구와 같이 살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지금 내가 괴로운 것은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편이나 아내를 위해 희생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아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아내를 위해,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나의 행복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진정 옳은 길을 찾으세요. 그래야 인생에 후회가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가르침을 듣고 목표를 세운다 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과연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세운 목표를 성취하려는 노력을 얼마나 할까요? 인생이란 참으로 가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 때 후회 없는 인생, 순간순간도 즐겁고 지나간 인생도 즐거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의 이 가르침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욱 행복하시길 책걸음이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